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From East World! 안녕하세요, 동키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섹시 리더 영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모 담당 재찬입니다.
안녕하세요. 멍멍미 무민입니다.
네, 저희가 2019년 4월에 데뷔를 했잖아요. 그래서 방금 들려드린 곡은 저희의 데뷔곡 놈인데요. 앞으로 더 신나는 곡 많이 들려드릴 테니 그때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그리고 저희 데뷔곡 룸은 아이돌 최초로 전곡이 locking 퍼포먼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저희가 다음에 보여드릴 곡도 locking으로 이루어져 있는.
네, 사실 저희도 이 안무를 하고 나면 땀이 엄청 나요. 그런데도 이 무대를 위해서 엄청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즐겨주세요.
네, 종혁씨, 그래서 저희 다음 무대가 뭐죠?
바로바로 상상 속의 너입니다. 이 노래는 저희 멤버인 재찬이 형이 작사에도 참여했고, 그리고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팬분들과 K-팝을 사랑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만든 노래인데요. 재밌게 즐겨주실 준비 됐나요?
네, 그럼 제가 여기 외국인 분들도 계시니까 제가 번역 한번 할게요. Hello, we're group DONGKIZ, which implies our goal to be the keys from the east, spreading out to the world.
Yeah.
We aim to be the group, to enjoy all the stage with all of you.
Whoa!
And so we hope you would enjoy the stage like it's a party. Are you ready to party with us? Yeah! Okay. 시작합시다. 상상 속의 너 보여드리겠습니다.